뭐가 다른가요? 어쨌든 그 기술 좋은 일본에서도 사고 나는 게 우리나라라고 안 터질까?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후쿠시마 원자로는 뭐 소위 말하면은 50년대에 만든 원자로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포니 알아요? 차 중에? 그쵸? 그럼 포니 타면 지금 죽어요? 죽진 않아요. 근데 굴러가요. 굴러가고 탈 수 있어요. 잘 고쳐서 타면은 탈 수 있어요. 근데 좀 불안하긴 하죠. 사고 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진짜. 그러니까 그거랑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이제 만든 원자로라고 하면은 뭐 한 제네시스 정도 이제 생각을 하는 거겠죠. 그러면은 뭐 제네시스 탄다고 막 이렇게 기분이 막 우리 막 좋겠어요? 아니에요. 그냥 차 타고 가는 건 똑같아요. 서울에서 대전까지 뭐 이렇게 차 타고 가는 건 똑같은 겁니다. 물론 승차감은 좀 더 좋을 수 있겠지만, 그리고 고장도 좀 덜 나겠죠. 근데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.